사과 같은 내 얼굴 예쁘기도 하지요. 네, 안녕하세요. 사과 같은 배다송입니다. 네, 제 뒤로 사과 엄청 많이 보이시죠? 제가 서 있는 이곳은요, 안동시 예안면 인계리에 위치하고 있는 안동 사과촌이라고 합니다. 저도 한번 사과를 따보도록 할게요. 여기 보시면 빨갛게 익은 사과 보이시죠? 너무 맛있겠는데 저 이거 언제 먹어도 돼요? 이따 먹어도 돼요? 사과는 식이섬유 그리고 비타민이 풍부해서요, 우리 피부 건강과 노화에 탁월한 효능이 있다고 해요. 네, 여러분, 사과는 보통 우리가 집에서 이렇게 칼로 깎아서 먹잖아요. 그런데 껍질째 드시면 더욱더 건강하다는 사실 알고 계시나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저는 껍질째 먹는 거 굉장히 좋아합니다. 껍질째 먹으면요, 보세요. 너무 맛있어요. 제가 먹어보니까요, 깎아서 먹는 사과보다 식감이 더 좋아요. 그래서 물리지 않고 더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것 같고요.
보시다시피 나무가 이렇게 보면 많이 굵죠?
네.
네, 오래돼서 그래요.
오래돼서?
네, 한 38년 됐는데 우리가 어릴 때 먹던 그 사과 맛을 좀 유지하고 싶어.
네.
맛이 정말, 네, 이거 뭐 표현을 이렇게 해보자면 황홀합니다. 이거는.
황홀한 사과.
네, 그냥 맛있다가 아니고, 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정말로 그 깊은 맛을 맛보시라고 그래서 일부러 이렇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네.
한번 드셔보신 분은 그만 우리 안 떠나요. 우리 내년에도 또 이제 전화가 오고 문자가 오고 이래가지고 사과 언제 짭니까?
안 떠나요? 네.
빨리 보내주세요. 건강한 사과 사랑해주세요.
안동사과 사랑해주세요. 네, 오늘은 안동사과를 만나봤습니다. 저장성도 우수하고요, 아삭거리는 식감이 최고인 안동사과. 겨울철엔 이만한 간식이 없을 것 같은데요. 우리 온 가족이 맛있게 먹고 또 건강해지고 또 저처럼 예뻐질 수 있는 안동사과 많이 사랑해주세요.